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우 차장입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많이 아시겠지만은 시장 자체가 지속적으로 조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근데 어, 일단은 전체적인 시장 하락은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지금 상황에서 에이치엘비가 어떠한 호재를 가지고 있고 거기에 대한 일정과 계획이 우리가 아, 지금 에이치엘비를 매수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와 그리고 흔들리는 걸 조금 방어할 수 있다. 요거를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지금 당장 에이치엘비가 뜨거운 이유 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간약, 신약, 아, 미국에서 이번 승인을 다시 한번 어, 승인을 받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에이치엘비가 만든 리보세라닙은 신약이 드디어 미국 승인 여부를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HLB, HLB 지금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 이게 리보세라닙이 무엇이냐? 이 신약은 간암 일 차 치료에서 어, 간암에 걸리면 가장 먼저 쓰이는 약이죠. 근데 전 세계적으로 치료제 시장에서는 십조 원 이상이 넘습니다. 승인만 받으면은 이 거대한 시장에서 에이치엘비가 아예 앞으로 발을 내딛게 되는 것이죠. 단순하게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최초로 엄청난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진짜로 다시 한번 K바이오가 나와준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여러분 무엇이냐? 리보세라닙은 한국 바이오 개발 항암제 중에서도 최고로 미국 시장에 진출한 역사를 정말로 쓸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어느 정도 성능은 인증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한 성공이 아니라 진짜 우리나라 바이오 위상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진짜 K바이오 시대가 나와줄 수 있다. 돈을 엄청나게 버는 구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에이치엘비가 완전 혼자서 다 하겠다. 음, 혼자서 다 하겠다라는 발언은 좀 그랬고요. 무슨 말이냐? 직접적으로 판매를 해서 수익을 올리겠다. 그리고 다른 항암 치료제들까지 에프디에이 승인을 같이 받아서 이득을 더 취하겠다라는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 리보세라닙은 그냥 간암뿐 아니라 위암, 폐암, 그리고 아주 희귀한 암에서도 효과를 실제적으로 보고 있어요. 간암에서는 어, 승인을 딱 받으면 이 노하우를 바탕으로 다른 암이죠. 승인을 훨씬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이에요. 하나의 성공이 여러 개의 성공으로 이어지는 플랫폼으로 역할을 작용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냥 단순하게 HLB 간약 프로젝트가 아니라 다른 것도 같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더 높아지고 있다. 최근에 이런 기대감 이천이십사 년도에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거의 뭐 삼만 원짜리 주식이 십이만 구천 원까지 정말 단기적인 상승을 보여주었다, 하락했다, 많은 변동성을 주었는데 이번에 진짜로 이러한 기대감이 영향을 받을 수 있게끔 나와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한 발자국 더 앞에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일정들이 실제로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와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 이후에 실제로 리보세라닙이 실제로 어, 추가적으로 주가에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강하게 들어와 줄 수 있는 이러한 일정들까지 오늘 여러분들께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리기 이전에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십일월 중순부터 관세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 관세 전쟁을 계속 한다라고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는데, 실제로 우리나라는 거의 관세에 대한 부분이 마무리가 되었다. 근데 우리가 집중해야 될 부분은요, 여기 트럼프와 미국 관세 전쟁을 하고 있는 시점에서 우리나라 제약업계에서도 관세를 어느 정도 더 풀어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실제로 관세 품목에서 에이치엘비에서 나오는 그 품목 몇 가지를 어느 정도 면제를 해줄 수 있다라는 이야기들 계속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실제 임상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딜이 더 될 수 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지금 상황에서도 기대감 플러스해서 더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것처럼 지금 우리 에이치엘비에 더 집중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에이치엘비가 더불어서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이 두 가지 포인트를 여러분들께서 잡고 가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결혼만큼 특별한 관계다라고 트럼프가 언급을 하고 있고요. 무역 협상 타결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그러다 보니 외국인 매수세가 우리나라에 지속적인 현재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외국인 투자자들이 현재 연결되어 있는 이러한 중요 일정들이 겹치면서 이 차 상승을 더 보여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관세 합의가 되고 첫 발표인 만큼 기대감으로서 벌써부터 상승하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저는 그래서 현재 이번 주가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앞서 뭐라고 얘기했죠? 트럼프가 우리나라와 우호적인 협상을 진행할 것이다. 그래서 관련주들이 이렇게 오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재 준비한 부분으로는요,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 한 가지 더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말씀드린 것처럼 중장기 종목 아니고 바로 단타 종목입니다. 현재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어제 날까지로도 이렇게 크게 나와줬는데 아직 상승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저는 지금부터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분들에게 보내드리냐? 저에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저 구독자예요 라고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이 단타 종목명과 그리고 어떤 식으로 수익 매도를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이 종목이 왜 오르는지에 대한 이유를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죠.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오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지금부터 우리 단타 종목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은요, 저희가 이렇게 구독자라고 인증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제가 최근에도 보여드린 것처럼 우리 단타 종목 지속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냈었는데 실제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저는 그 어떠한 대가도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걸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 어떠한 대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걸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어, 지금부터 종목명과 왜 오르는지 이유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브리핑 시작할 테니까 영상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랄게요. 중요한 거는 아무리 세력들이 이렇게 장난치든 저렇게 장난치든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먼저 차트만 알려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요, 보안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를 하나도 빠짐없이 먼저 문자로 좀 보내드리기 전에 어, 영상에서 모두 공개를 하게 된다면 조금 꼬일 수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느 시점에 잡으셔야 가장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브이아이피 종목 딱 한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저와 똑같이 따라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종목부터 공개하는 가장 큰 이유는요, 정말로 오랜 기간 동안 하락만 지속적으로 보여주었었고요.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부터 매집을 했다면 이천이십오 년 현재 사이에 빠르게 이렇게 물량을 모아갔다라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지속적으로 자기들끼리만 매수하고 매도하면서 자전거래를 하면서 주가 자체는 올리지 않고 최저점으로 계속 나쁘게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알아본 결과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함께 가지고 올 수 있는 이러한 공시를 저희가 먼저 포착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 어떻습니까? 원전에 대한 부분, 트럼프가 이천오십 년까지 네 배 이상 높이겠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어, 미국과 원전, 러시아, 중국까지 지속적인 상승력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러한 부분을 함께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아직 상승은 명확하게 시작하지 않았다. 너도 나도 핵에 눈독을 들이면서 에이아이 원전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증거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면서 리튬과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빠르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현재 시점 제 영상을 보셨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는 저 김정우 차장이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이 종목 함께 따라오시면서 큰 수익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종목부터 먼저 어, 종목에 대한 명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면은요, 어떤 식으로 보내드리냐, 이런 식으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당연히 이 종목이 왜 오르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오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부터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요, 여러분들에게 그 어떠한 대가라든지 돈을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만약 혹시라도 제가 돈을 요구한다면 바로 저를 차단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처음부터 끝까지 수익을 알려드리고 있고, 언제였습니까? 구월 팔일이었었죠. 여러분들에게 로보스타 매수가 이만 팔천육백 원, 목표가 팔만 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구간 터치라인 나와주자마자 신호가 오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 달에 딱 한 종목만 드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로보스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가 똑같이 따라오신 분들 미국 비전 센서 스타트업의 추가 공급을 언급하였다. 새로운 로봇 에이아이에 대한 협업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기술을 저희가 체크를 한바 동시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때가 이만 팔천육백 원이었으니까요. 최근 최고치 칠만 육천구백 원, 거의 칠만 칠천 원까지 올랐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중요한 거는 단순하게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매도가 그냥 이렇게만 말씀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공시에 대한 부분, 이번 어, 이천이십오 년 팔월 달부터 제가 로보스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기 보고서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언급이 나오다. 여기 보시면은요, 어, 전반적인 사업 주요에 대한 내용과 매출에 대한 수주 상황을 체크를 해봤었을 때 그냥 단순하게 로보스타가 매출만 올리고 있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협업을 통해서 진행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자, 공시를 보면서 가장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여러분 무엇입니까? 바로 실질적으로 얘네들이 돈을 벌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꼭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최근 개인 외에 내부자 거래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외국인 비율에 대한 부분, 상대적으로 수익이 어느 정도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부분입니다. 제가 이걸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부분은요, 단순하게 종목 하나 띡 드리고 끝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드리고 있다라는 걸 강조해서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단기 추천주 너무나도 좋지만은요, 제가 안전하게 나와주고 있는 정말 한 달에 딱 한 종목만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고, 바로 내일 여러분들에게 추천주를 드릴 바로 이 종목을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그 어떠한 대가도 받고 있지 않고요, 구독, 나 실제로 구독자다 라고 저에게 인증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공시에 대한 내용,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 어떻게 내부자들이 거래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상승하는지에 대한 이유들과 가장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하시고 얼마에 매도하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정확한 부분 지금부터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요, 시장에 대한 변화는 지금 벌써 시작을 했습니다. 구월 중순 미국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을 정말로 진행을 하였고요. 우리나라는 부동산에 대한 부분으로 이 법이 현재 바뀌고 있습니다. 돈이 어디로 모일까요? 주식으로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금에 대한 흐름을 어느 정도만 이해하신다면 지금이 정말 마지막 기회라는 걸 저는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 김정훈 차장이 준비한 종목 자신있게 제 이름 걸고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무료로 종목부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월봉으로 이 종목 거래량이 빠르게 튀어왔고 지금이 기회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요, 분봉, 주봉, 일봉 모두 다 체크를 하고, 그리고 이 종목이 왜 명확히 차트적인 부분으로 매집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함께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시간에도 제 영상 꼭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께서 감사하게 여기까지 읽어주셨기 때문에 빠르게 종목 드렸으니까 다음 시간에 찾아오시면서 수익을 보고 있다, 이러한 저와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